여러분은 위기에 처한 장애인을 볼 때마다 도와주시나요? 동의 없는 도움은 장애인을 더 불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우선 도움이 필요한지 여부를 물어본 후 상대방이 동의하면 도움을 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시각장애인의 경우에는 어떻게 돕는 것이 바람직할까요? 도움을 주기 위해 장애인의 팔을 잡아끄는 행위는 장애인과 도움을 주는 사람 모두 위험한 상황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장애인이 놀라지 않도록 동의를 구한 후 한 발자국 앞에서 장애인이 팔꿈치를 잡고 따라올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좋습니다.